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불법 촬영 행위자는 관련법에 따라 7년 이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불법 촬영을 발견하거나 피해를 입은 때에는 가까운 역 피해 신고 창구나 철도범죄 신고센터 1588-7722번 또는 112에 즉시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대곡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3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aegok. Daegok. The station number is K322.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3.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